갑니다. 자, 안민경 선수부터 go! 준비, 간다. 자, 뒤로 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와서 바운드 시켜줬어. 그렇지. Go! 자, 뒤로 갔다가 들어와. 오케이. 준비, go! 준비, 간다. 둘, 셋, 됐어. 자, 간다. Go! 너무 빠르다. 그만, 컷. 리듬이. 잠깐만, 안민경 선수 오른쪽으로 오세요. 윤정환 선수 왼쪽으로 계속 찍으면 돼. 준비, go! 자, 갑니다. 윤정환 선수, go! 하나! 안민경 선수, go! 준비, 갑니다. Go! 준비, go! 준비, go! 어, 준비, 예, 간다. Go! Go! 네, 준비, go! 준비, 준비, go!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자, 앞뒤로 자리를 바꾸세요. 하이파이브 하고. 갑니다. 윤정환 선수 앞에, 안민경 선수 왼쪽. 윤정환 선수 앞으로. 준비, go! 자, 갑니다. 자, 윤정환 선수 앞에. 하나, 둘, 세 번만 해볼게요. 자, 둘, 이쪽에. 때려. 준비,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컷. 가까이 와서 설명을 해야지. <laughs> 도망가. 아,
로브는 어, 전에 들어왔을 때 뒤로 넘기는 거예요.
로브들이.
근데 두 분이 <laughs> 너무 뒤에 하니까 한 분은 전에 계시고 한 분은 뒤에 계시잖아요. 로브가 넘어갔을 경우는 뒤에 있는 분이 자리를 둘이 바꾸면서 뒤에 있는 분이 커버해주는 게 더 편하고 쉬워요. 그래서 앞에 계신 분 자리 바꾼 다음에 앞에 오는 분들은 앞에 있는 분들이 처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자리를 잘, 잘 봐가면서, 그리고 앞에 있는 분이 움직이는 거 따라서 뒤에 분이 자리를 잡아주시면 돼요. 앞에 있는 분이 뒤를 못 보니까.
화이팅 하, 딱 화이팅하게 하고, 한 편이니까. 아,
어,
몇 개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돼. 응.
열 개 할게요, 열 개.
아, 열 개 너무 많아. 아, 다섯 개만 해, 다섯 개만.
열 개는 나오나?
아이, 아니, 해봐. 자, 너무 많아.
쳐도 돼요?
어? 해봐, 이제 네가 어떻게. 아.
그럼 저울로 먼저 쓸게요.
어. 누구부터 시작. 아니, 고, 잠깐만, 스톱. 권혁현 선수가 좀 뒤로 가야 돼. 너무 앞에 있어, 지금. 발리하면 안 되고, 바운드 해갖고 스트로크를 해야 돼. 그게 중요해. 발리하면 너무 늦어. 타이밍이 안 맞아. 오케이. 자, 시, 해봐. 어. 아, 앞에 사람 바운드를 시켜야 돼. 앞에 사람도.
이거 넘겨야 되잖아.
어, 해. 네가 저렇게 넘겨주면 되지. 하나, 자, 되고, 바운드. 너무 길어. 짧게 던져, 앞에 사람은. 빨리빨리 던져야지. 리듬이 너무 늦어. 저 사람들 기다리고 있잖아. <laughs> 지금 미리 가가지고, 미리 가서 기다리고 있으면 안 돼. 빨리빨리 던져야지. 더 로브 좀 높게 주고 빨리빨리 던져야 돼. 그렇지. 바로바로 날아가야 돼. 기, 미리 기다리고 있으면 안 돼. 그렇지.
다섯.
오케이, 그만.